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도 좋아하고 이 꾹티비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초콜릿 젤리 같은 간식, 그냥 일반적인 젤리와 초콜릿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에는 여러분들의 유머 수준이 굉장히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꾹티비가 특이한 간식을 들고 왔는데 어, 그냥 특이한 간식이 아닙니다. 특이한 컨셉을 가진 간식들을 들고 왔습니다. 어떤 특이한 컨셉을 가진 간식들인지 여러분들에게 아주 낱낱이 소개를 해드리고 또 맛은 어떤지 아주 냉정하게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특이한 컨셉의 간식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졸졸졸졸졸졸졸졸졸졸 꼬구리. 자, 첫 번째로는 달고나 초콜릿입니다. 근데 딱 보기에는 그냥 달고나, 아주 깨끗한 달고나를 이제 구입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초콜릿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달고나의 그 설탕 반짝임 기가 막히게 표현을 해놨고요. 뒤편을 보니까 초콜릿 같은 느낌이 든다. 그리고 색상 자체도 달고나는 약간 더 갈색이죠. 근데 이 친구는 황금빛, 정말 약불의 손 컨트롤. 색상 자체가 지금 약간 누런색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바닐라 맛? 와, 냄새는 그 밀크 초콜릿 냄새? 와, 냄새 너무 좋다. 요 귀탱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밀크 초콜릿입니다. 그 우유의 향긋한 그런 냄새가 딱 스무스하게 올라오는 그런 밀크 초콜릿 되겠고요. 제가 아무리 달고나 고수, 저는 달고나를 진짜 달고 살았기 때문에 뜻밖의 라임이 돼버렸네. 노린 거 절대 아니에요! 우산 뽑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진짜 장비 없으면 정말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뽑기예요. 근데 지금 놀라운 게 오징어 게임 혹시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정재 씨가 딱 비쳐가지고 이거 보이시죠? 오, 이렇게 약점이 드러나요. 자, 과연 이 친구도 뒤에 핥아가지고 뽑을 수가 있을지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래도 초콜릿이기 때문에 뒤가 사르르 녹을 거거든요. 시간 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와, 큰일 났다. 아니, 이게 초콜릿이 겉에 되게 맨질맨질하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 와, 이게 안 녹아. 뒤에가 안 녹아. 자, 어떻게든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될 것 같아. 오, 쉬운데?
구독, 좋아요, 찡크.
완벽하게 뽑혔죠? 오, 완벽하게 뽑혔어! 자, 다음으로는 기내식 도시락 젤리입니다. 요즘에는 다행히도 이제 해외에 조금씩 뭐 갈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꾹티비도 해외여행을 굉장히 좋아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빨리 까볼게요. 자, 일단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아니, 옛날에 기내식 도시락 같은 거 판매하는 거 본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젤리까지 등장을 해버렸습니다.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오, 까니까 느낌 괜찮아. 뭔가 진짜 기내식 도시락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런 가루 같은 것들도 들어가 있고요. 뚜껑에 깨알 나이프랑 이제 포크까지 이런 식으로 지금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은 약간 묵 같은 젤리로 되어 있어요. 향이 복숭아 향이야. 여기 써져 있었네. 이 친구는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이게 약간 스테이크 느낌인가 보다. 친구가 이제 고기 느낌이고 이 친구가 이제 소스 느낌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요 위에다가 아까 나왔던 이 가루 있죠? 요거를 이제 살짝 뿌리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이제 스테이크 썰듯이 요거를 썰어줍니다. 어, 뭔가 재밌는데? <laughs> 저는 미리 다 썰어먹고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떤 류인지 댓글에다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다 썰어줬으면 이제 한 조각 한 조각을 이런 식으로 꺼내줍니다. 여기 파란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아, 모습 자체는 좀 별로. <laughs> 맛있다! 너무나 맛있습니다. 이국티비가 복숭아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향이 너무 좋다. 소다향 그런 시럽 같아요. 이 소스만 먹으면 살짝 멀미가 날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복숭아 느낌이랑 합쳐지니까 맛이 아주 상큼상큼하면서 코코팜에 들어간 젤리보다는 조금 더 물렁물렁하지만 뭔가 식감이 너무 좋다. 달달하고 상큼하니 가루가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많은 거를 여기다가 기능을 숨겨놓으려고 하신 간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맛이 보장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재미 플러스 맛까지 아주 귀똥차게 잡았네요. 음, 맛있어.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소시지 젤리입니다. 컨셉 미쳤다. 이거 왜 안 나오나 했네. 꾹티비가 어렸을 적에 정말 많이 먹었던 간식이 천하장사 소세지입니다. 얇은 거랑 큰 거랑. 근데 큰 거 먹으면 좀 뭔가 벅차. 뭔가 그 얇고 조그만한 그 소세지 먹을 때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가운데는 누굽니까? 기영이입니다. 컨셉 잘 살렸을지? 우와! 오, 느낌 잘 살렸어. 요 쇠떼기 딱 붙어있는 거. 요 감성까지 딱 살려놨네요. 무슨 맛일지가 궁금하다. 소, 소세지 맛은 아... 꾹티비가 뜯었던 방식은 사실 요 끝에를 이로 잡고 뜯어요. 그러니까 돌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뜯기거든요. 그럼 뒤에를 눌러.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와, 소세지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 이거 습관이야. 이렇게 완벽하게 뜯어냈습니다. 와, 아니 근데 진짜 놀라운 게 색이 똑같습니다. 어머어머어머. 좀 냄새. 이것도 복숭아 냄새가 나는데. <laughs> 구멍에 들어갔었으니까 요 끝에는 조금 떼고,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에 딱 넣자마자 복숭아 냄새 좋아. 근데 식감이 다 망쳤다. 와, 이게 말씀드리자면 딱 그게 떠오르네요. 양갱과 젤리 사이 약간 한약재 냄새가 나고. <laughs> 아니야, 이거 내가 지금 마음의 병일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원래는 여기 뜯는 부분이 있습니다. 딱 뜯어주면 오호, 이런 식으로 뜯어주는 거거든요. 아니 색이랑 이런 거는 너무 맛있어. 어우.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왕주사위 사탕입니다. 거의 토르의 묠니르 말한 <laughs> 왕사탕이 등장을 했습니다. 주사위 모양으로 되어 있는 사탕이고요. 요 안에 이제 주사위 사탕이 들어가 있나봐요. 주사위 모양으로 사탕이 들어가 있을지 궁금하긴 하네. 이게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애기 다루듯이 어, 아주 살살 아! 어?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맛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오, 가운데 주사위 사탕을 이런 식으로 하나를 넣어놓은 모습이네요. 다른 사탕들은 뭐 그저 맛이 비슷할 것 같고, 요 진짜 주사위 사탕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측으로는 일단 딸기 아니면 체리 뭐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게 은근히 또 맛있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과일 향이 살짝 나는데 그 은은하게 단맛, 설탕 사탕? 막 되게 맛이 세거나 어, 막 그렇진 않아요. 설탕을 그냥 이 주사위 느낌으로 붙여놓은 그런 맛이 나서 요거는 이 꾹티비가 진짜 좋아하는 맛의 사탕이에요. 질리지 않는 그런 단맛을 가진 그런 사탕이네요. 잠깐만, 딴맛 한 번만 먹어볼까? 자, 좋아하는 오렌지 사탕 먹어볼게요. 그냥 일반적인 오렌지 맛 사탕인 것 같아요. 약간 추파춥스 그런 느낌? 음, 그러네. 그냥 일반적으로 정말 많이 먹어봤던 그런 오렌지 사탕이네요. 나는 개인적으로 요게 더 맛있어. 이 주사위 사탕이. 음, 음, 맛있다. 근데 이거 안 빠지나? 이거 주사위로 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어, 빠졌어, 빠졌어. 오, 이거 그냥 주사위로 사용해도 되겠다. 어, 딱 이렇게 해서. 아, 시끄러워! 자, 다음으로는 is 먹는 흙의 매드. 삽으로 퍼먹는 초코향 가루과자. 삽으로 흙을 퍼먹는다. 정말 병맛스럽지 않나. 어, 컨셉 지렸습니다. 이 위에 뚜껑을 열면 이런 식으로 아주 깜찍한 삽. 와, 진짜 삽 모양이야. 요게 이제 흙인가봐요. 잠깐만, 이거 뭐야? 와, 만지는데 흙까지. 자, 한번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뭔데? 아, 조금만 더 넣어주시지. 아니, 이거 좀 꽉 차게 만들어주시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조금 애매하네요. 와, 이거 느낌도 흙 같다. 이거 보세요. 삽으로 딱 푸면 요런 느낌. 옛날에 놀이터에서 티비가 흙을 한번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부모님한테 굉장히 혼났었어요. 그걸 왜 먹냐고. 근데 요거는 합법적으로 우리가 혼나지 않고 이제 화분에 있는 흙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다가 별사탕, 별사탕까지 이런 식으로 딱 뿌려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소리 들리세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마른 흙 푸는 소리 나지 않아요? 자, 이 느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큰 기대 안 했는데 왜 맛있어 이거? <laughs> 초코 과자를 엄청나게 잘게 부숴놓은 어, 그런 식감이고요. 되게 고소한 초코향 과자? 초코 과자가 아니고 초코 향이 나는 과자입니다. 안 달아요. 안 단데 요 별사탕들이 같이 씹히면서 이게 달달해지면서 너무나 맛있네요. 막 엄청 맛있다 이런 건 아니에요. 꽤나 먹을만한 그런 흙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is 어묵 국물 tea and 라면 국물 티입니다. 아니, 요즘에 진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는데 은근히 갑자기 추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약간 쌀쌀해가지고 어, 그럴 때 뭔가 어묵 국물 마시면 진짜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또 라면 국물 먹으면 너무나 기분이 좋은데 어묵이 들어가 있으면 조금 헤비하다. 아, 나 지금 어묵 국물이 먹고 싶은 거지 어묵이 먹고 싶은 게 아니다. 또 라면 면발이 먹고 싶은 게 아니고 라면 국물이 먹고 싶은데 라면 국물만 끓이면 이 면발은 어떡하지? 어, 이런 생각을 이 친구가 해결해 줄 겁니다. 자, 박스 자체가 어묵 국물 어, 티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모습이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티백이 들어있는 건가? 아, 진짜 이런 식으로 티백이 들었네. 근데 냄새가 와, 냄새 장난 아니야. 약간 그 라면 스프 냄새, 왜 이게 라면 스프 냄새가 <laughs> 약간 엠에스지 냄새라 그래야 되나? 뭔가 그 스프 냄새가 엄청나게 강력하게 납니다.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궁금하긴 하다. 자, 일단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티백을 넣고, 오, 뭔가 우러나오는 것 같긴 해. 이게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일 분 뒤에 먹으라고 하거든요. 색은 완전히 지금 어묵 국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되게 의문이 드는 게 요거는 뭘까? 요 안에 들은 거는 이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꾹꾹이 눈동자에 건배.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파는 그런 어묵 국물 그거보다 훨씬 맛있는데요. 뭔가 꽉 찼어. 약간 쌀쌀할 때 따뜻한 국물 먹으면 소름 돋는 거 알아요? 와, 그 소름 끼침을 오랜만에 느꼈다. 라면 국물 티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포장으로는 되어 있지 않고 티백들이 이런 식으로 쌓여있는 모습이고요. 자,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 되는 거겠죠? 오, 약간 붉은기가 돕니다, 여러분들. 진짜 라면 국물인가봐. 이건 그냥 라면 스프. <laughs> 오, 우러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물 조절 잘해야 되겠다. 아니면은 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A few minutes later.
다 우려진 것 같거든요. 일단 색 자체는 아까 어묵 국물보다는 살짝 더 붉은 느낌이 듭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약간 심심한 느낌이 들거든요. 자, 하나 더 넣어볼게요. 아니, 물, 물을 많이 넣었을 수도 있으니까. 자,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매워! 맵다기보다는 진짜 얼큰한 그런 향이 엄청 세다. 묵직한 그런 맛이 없습니다. 되게 가벼운 라면 국물 맛이에요. 이 어묵 국물티 같은 경우에는 뭔가 가득 차있는 그런 맛이었거든요. 약간 짭조름하기도 하고, 이 친구는 뭔가 심심해. 꼬구리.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특이한 컨셉을 가진 간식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생각 외로 엄청난 제품을 발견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늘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서 칭찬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이 꾹티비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안녕!